오늘은 사월 말입니다. 이것은 돌단풍입니다. 돌단풍은 돌 사이에 이렇게 심어 놓으면 풍성하고 아주 예쁩니다. 이것은 연화바위솔입니다. 이번에는 연산홍이 정말 풍성하게 예쁘게 아름답게 폈습니다. 요런 바위솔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요건 세덤, 요거는 이제 인디안 앵초고 문빈입니다. 그리고 요런 거미바위솔 같은 경우는 꽃이 펴요. 꽃이 피면은 모주는 죽어요. 자구만 살아납니다. 얘도 돌단풍입니다. 이거는 사계패랭이. 이제 꽃을 하나씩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요 개목에다가 바위솔이랑 새입공의 비름을 심어봤습니다. 기와장에도 심어봤고요. 올해는 연산홍, 자산홍이 너무 예쁘게 폈습니다. 이쪽은 이제 여러 가지 백합들이 이제 오월달 되면 필 겁니다. 요거는 초아와. 이것은 어, 저먼 아이리스, 독일 아이리스인데요. 어, 노란색의 복합으로도 피고 보라색의 복합으로도 피는데 오월달에 아주 풍성하게 예쁘게 핍니다. 이것은 박태기 풀인데요. 박태기 나무인데 이거는 이제 다 져서 잎사귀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메이플이고요. 이것은 단풍나무인데요. 단풍나무가 얘는 굉장히 특이하고 예쁜 아이예요. 이 꽃이 밑으로 이렇게 처지면서 꽃처럼 예쁘요. 이 아이는 으, 으름나무입니다. 으름나무는 향도 좋지만 꽃이 이렇게 수줍은 소녀처럼 이렇게 수줍게 밑으로 이렇게 숨어서 피는데 향도 좋고 정말 아름다워요.
요것은 앵초꽃입니다. 요거는 미스김 라일락이라고, 어, 키도 작고 외성이라 향도 굉장히 좋아요. 그 다음에 요것은 차가플록스인데 핑크 차가플록스인데요. 아직 지금 꽃망울만 많이 맺혔고 아직 안 폈습니다. 이쪽은 보라색은 폈고요. 자, 여기 수선화는 굉장히 예뻤었는데 이제 져가는데요. 이 수선화가 이렇게 졌을 때는 이 꽃대를 이렇게 잘라줘야 내년에 알뿌리가 크고 더 풍성하게 예쁘게 핀답니다. 요거는 차이브 미국파입니다. 여기는 핑크벨, 요거는 노랗게 피는 몰리, 요거는 캥거루 발톱, 저거는 자랑, 요거는 은방울 수선화라고, 요거는 아르메니아. 무스카리는 다 펴서 졌습니다. 이제는 토풀꽃이 이렇게 꽃대를 올려주고 있네요. 요 형형 색깔, 보라색, 노란색, 빨간색 여러 가지 색깔로 피고 있습니다. 요거는 숙근 사르비아입니다. 저쪽에는 으알입니다. 보라색 으알이에요. 황금조팝. 또 수건에 다 본 거랑 저거 일본 아이리스. 자, 요 일본 아이리스는 수반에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잘 자라고요. 이제 좀 있으면 보라 색깔로 예쁜 꽃을 피워줍니다. 매발톱. 얘는 매발톱입니다. 요거는 아주 작은 미니 낫달맞인데요. 굉장히 앙증맞고 예뻐요. 만개하면.
요건 빙카입니다. 이제 다 져가고 있네요. 은사초. 이것은 핑크색 춘절국화입니다. 자, 요것은 원종 튤립. 이 원종 튤립은 영하 삼십 도에서도 어, 캐지, 알뿌리를 캐지 않아도 견딘다고 하네요. 근데 이쁘기까지 해요. 이게, 어, 저녁에는 이렇게 오므러졌다가 이따 한 열 시 넘어서는 활짝 노랗게 피면 정말 아름답습니다. 루피너스, 루피너스, 설화, 아주가, 아르메니아, 여기 향수선화, 그 다음에 저쪽에는 딸기꽃, 꽃딸기입니다. 꽃딸기도 키도 작고 앙증맞죠? 아주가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저쪽에는 어, 흰 장구채, 핑크 장구채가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묵은둥인데 여기 옆에 조금씩 나는 애들은 다 씨앗으로 자연 발화된 애들이에요. 요거는 하늘국화, 하늘바람꽃. 그 다음에 이건 종이꽃이에요. 종이꽃은 이렇게 만지면 종이처럼 바시락바시락 소리가 나요. 종이 구기는 것처럼. 이거 이제 핑크 플록스, 보라색은 폈는데 핑크 플록스는 아직 지금 꽃망울만 먹고 있습니다. 춘절국화. 저건 보라 물망초. 이 물망초도 작년에 한 뿌리 심었는데 씨앗이 떨어져서 자연 발화돼서 이렇게 예쁘게 폈습니다. 저쪽은 으아리가 벌써 폈네요. 이상입니다.